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8월 HSK 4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 1부분을 오늘 다뤄볼까 하는데요. 독해 1부분 같은 경우에는 괄호 넣기죠. 제가 특강 할 때마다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빈칸 넣기 같은 경우에는 HSK 3급, 4급, 5급, 6급 전 급수를 아우르면서 이어지는 그런 영역이기도 하고 사실 5급, 6급으로 가면 빈칸 넣기가 제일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 4급 때부터 기초를 잘 쌓아서 그냥 대충 감으로 찍어야지가 아니라 정확한 그 의도와 핵심 전략을 가지고 정확하게 고르시는 연습을 하셔야지 5급, 6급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특별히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듣는 대비 특강이기 때문에 조금 스피디하게 문제를 딱 보고 정확하게 어떤 절차대로 문제를 풀고 빠른 속도로 답을 골라내는 것 위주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중 문제 먼저 볼 겁니다. 늘 그렇듯이 문제를 먼저 보면서 이론을 듣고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딱 시험 현장처럼 문제를 딱 보면서 아, 이 문제를 딱 접근했을 때 내가 어떤 방식대로 어떤 절차대로 풀이 순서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지를 확인을 할 거고요. 다 풀고 나서 정답이 도출되고 난 뒤에 도대체 이 문제는 무슨 의도를 갖고 냈으며 이러한 문제를 풀 때는 어떤 전략으로 풀어야 되는지까지 마무리 지으면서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적중 문제입니다. 자, 보기 5개의 어휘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46번부터 50번까지 이 문장에서 빈칸을 적절하게 채워 넣는 거죠. 자, 이런 문제일수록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부터 어떻게 보고선 탁탁 넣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하는 모든 말에서 답이 뭔가가 중요한 것도 물론 있지만 어떤 프로세스를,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 답이 도출됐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쓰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적중 문제 유형 확인했습니다. 본격적으로 풀이 순서 체크하면서 문제 풀어볼게요. 보시면 제시된 보기의 품사와 뜻을 먼저 살피셔야 돼요. 보기에 이렇게 제시되어 있으면 물론 뜻부터 떠올리시겠지만 더 중요한 게 품사입니다. 왜냐하면 그 어휘의 뜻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단어가 이 문장상에서 어느 위치에 들어가는지를 아느냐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역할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미상으로 물어보는 걸 뛰어넘어서 이 단어가 동사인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에 따라서 놓여지는 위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빈칸 문제 같은 경우에는 4급의 경우에는 그 단어의 쓰임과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묻는 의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기 품사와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같은 경우는 稍微 하면 처음에 딱 봤을 때 단어가 좀 어려운데 잘 모르겠는데 하면 그냥 넘어가시고 다음 단어부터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얘는 동사, 형용사, 명사 다 나왔는데 보통은 동사, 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나오니까 부사가 안 나왔으니까 부사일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추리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우리가 딱딱 떨어져서 내가 모두 다 알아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경우보다는 어느 때에는 센스랑 추리력을 발휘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나온 김에 稍微는 약간 조금이라는 부사다라고 기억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부사로 쓰인다는 거. 丢는 동사로 잃어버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照顾는 동사로 돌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면 이 동사 기억을 하시고요. 丰富는 형용사로 풍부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선생님, 제가 丢도 잃어버리다라는 뜻을 알고 있고요. 照顾도 돌보다를 알고 있고 丰富도 풍부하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형용사인지 동사인지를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진짜로. 왜냐면 언어를 그냥 언어적으로 의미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해오신 분들은 품사나 문장 성분에 대한 이해가 아직 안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급수, 높은 급수까지 쭉 이어서 공부를 하시고자 한다면 품사나 문장 성분의 이해는 좀 필요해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을, 를 붙일 수가 있어요. 대상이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먹다라는 동사는 무엇을? 밥을 먹어요. 그죠? 사다라는 동사는 무엇을? 물건을 사요. 이렇게 을, 를 붙일 수 있는 것이 사실 동사가 되고요. 풍부하다는 무엇을 풍부하다란 말은 안 되죠. 무엇이 풍부하다. 이 주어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녀가 아름답다. 그쵸? 뭐 물건이 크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을, 를 붙이면 그것이 동사가 되고 을, 를 못 붙이고 무엇이 어떠어떠하다 하면 형용사가 된다라는 거. 活动은 명사로 활동, 행사라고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단어들의 의미도 물론 중요하지만 품사적으로 머릿속으로 기억하시고 그러한 품사가 문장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까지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문제를 보면서 갈게요. 46번부터 빈칸의 위치를 좀 확인을 해볼게요. 在学校的时候要多参加各种 하면 단어를 뭐 모르는 단어도 있고 아는 단어도 있고 다 없이 各种 양사가 있죠. 지시사와 양사 뒤에는 보통 명사가 와요. 각종 무엇 이렇게. 양사 뒤에는 명사가 온다라는 거. 자, 확인을 하면 학교 다닐 때에는 参加 참가해야 돼 뭐해 라고 해서 일단 빠르게 보시면 아, 양사 뒤에 빈칸이 있구나. 47번 같은 경우는 十分 뒤에 빈칸이 있구나. 왜냐면 앞에 부분이 西红柿中的营养이라는 단어가 어려울 수 있어요. 토마토 안에 있는 영양이.
그런데 그러면 일단 주어 부분은 뭐뭐의 뭐뭐가 매우 十分은 很이나 真이나 非常 같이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정도 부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뒤에는 형용사가 올 수 있다. 매우 아름답다, 매우 덥다, 매우 춥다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十分이란 단어가 很이랑 真이랑 非常이랑 똑같이 뒤에 형용사가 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지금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48, 지금은 빈칸의 위치만 딱딱딱 확인을 하고 가는 거거든요. 뒤에 보시면 지금 觉得 내 느끼기엔 하고 지금 문장이 나와요. 大了一点 커요. 얼만큼 크는지 모르겠지만 커요. 조금 커요. 이런 느낌이 지금 온다라는 거죠. 아, 이 자리에 부사가 올 가능성이 좀 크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49 같은 경우 잘 보세요. 보통 더 뒤에 빈칸이 있으면 명사가 들어갈 가능성이 커요. 근데 더 앞에 빈칸이 있어요. 더 앞에 무조건 동사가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사람 뒤 더 앞이에요. 네가 뭐뭐 하는 钱包 이것 지갑. 그럼 네가 산, 뭐 네가 잃어버린, 네가 주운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사람이 있고 이어져서 的가 들어간다는 건 뭐뭐 하는 하고 이렇게 행동, 동사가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기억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0번까지 보고 갈게요. 조동사 있죠? 조동사 있습니다. 뒤에 的. 그죠? 이거 하는데 어쩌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하고 이제 연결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的나 能 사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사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쉬운 문제 먼저 풀도록 합시다. 왜냐하면 명사는 딱 하나였어요. 양사 뒤에 올 수 있는 명사였는데 딱 하나여서 参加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参加活动이 호응이 되는 거예요. 아, 활동에, 각종 활동에 참가하는구나. 여기서 各种 때문에 活动이라는 명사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들어갈 것도 있고, 두 번째 参加 참가하다랑 活动이랑 둘이 짝꿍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西红柿中的营养成分 아까 했죠? 十分丰富 풍부하다도 형용사가 딱 하나였거든요. 十分 다음에 형용사가 들어간다라는 것. 우리는 평상시에 조금 많이 먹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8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 난이도가 높은 문제였죠. 왜냐면 稍微 자체가 굉장히 좀 어려운 단어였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 부사가 지금 술어 앞에 들어갈 수 있는 문장 자체가 지금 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뭐뭐하다 해석을 해보면 这双鞋子好看是好看 이 그 신발이 예쁘긴 참 예뻐. 그래, 예쁘기는 예쁜데 我就是 다만 觉得 느끼기에 조금 큰 것 같아. 크다. 이 点로도 지금 같이 수식을 해주고 있죠. 강조하느라 조금 더 큰 것 같다. 稍微 뜻 기억하면서 넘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사가 이제 照顾랑 丢 두 개가 남은 상태예요. 동사 자리가 지금 49번이랑 50번 이제 동사 자리가 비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근데 네가 돌보는 지갑은 이상하잖아요. 그쵸? 여러분이 钱包가 钱은 적어도 알잖아요. 돈. 돌보는 게 아니라 잃어버린이 더 정확하겠죠? 그래서 你丢的钱包 안에 얼마가 들었어? 중요한 증명서나 뭐 문건 같은 거 있어? 라고 물어보니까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 보면 왜 리오 아주머니가 왜 이렇게 사람들을, 왜냐면 목적어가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能이나 得를 봤을 때 사이 동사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엄마가 그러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때까지 잘 챙겨 오셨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남은 동사 照顾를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쭉 한번 출제 의도랑 핵심 전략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품사의 위치라는 것이 이 사실상 독해 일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단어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의미도 중요하지만 품사, 이게 왜냐면 이 품사라는 것은 이 어휘의 특징을 얘기하거든요. 얘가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결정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아주 짧게 갑니다. 동사는 주어 뒤에 오죠. 내가 뭘 했어. 이렇게 위치적으로. 명사 같은 경우는 양사나 더 뒤에 들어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기억을 하셔야 돼요. 부사는 주어와 동사 사이에 이제 보통 들어가죠. 十分格外特别를 제가 일부러 적어놨어요. 很真非常 뒤에 형용사가 보통 들어가는데 很真非常은 조금 쉬운 단어였다면 HSK 4급, 5급으로 갈수록 문어체인 좀 고급 단어들이 조금 조금씩 등장을 해요. 그래서 보통 很真非常의 고급 버전이 十分格外特别가 되거든요. 매우 유난히도 특별히라는 뜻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十分이나 格外나 特别 뒤에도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오늘 매번 독해 1을 제가 설명을 드릴 때마다 비슷한 맥락이지만 오늘 푼 문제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시험의 난이도와 비슷한 그 수준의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중요한 포인트, 그러니까 답이 되는 어휘를 외우라는 게 아니라 왜 이게 이쪽에 들어가서 답이 되는지를 기억하셔야, 그래야지 단어 뜻과 다른 단어의 종류의 그 문제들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무난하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배웠던 이 핵심 전략을 가지고 문제를 적용해서 푸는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고요. 이걸 통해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면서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